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오, 멋진 아주 철화하고 창이 이렇게 있죠? 아우, 여기는 다도움 농장이에요. 다도움 농장에 와서 또 오늘 저 다도움 키핑의 다이를 빈자리가 있어서 요거 소개를 해드리고요. 또 예쁜 다육이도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여기 다이 보이시죠? 요 다이가 가로가 삼백이고 세로가 백오십 되는 다이예요. 이렇게 다이가 비어 있네요. 여기 지금 키핑하실 분들 이렇게 또 모집을 하니까요. 네, 오셔서 또 저기 문의를 해보세요. 여기 다이는요, 다이가 넓고 좋아요. 근데 이렇게 두 다이, 이쪽 거, 요쪽 다이하고 여기 요쪽 다이, 두 다이를 쓰시면은 여기 가운데 공간, 요 공간은 그냥 쓰시는 겁니다. 아, 요 다이는 여기 창가에 있어가지고 여기 바깥에 바로 여기가 저 밭이네요. 창가에 있어가지고 여기 다이는 바람이 잘 통해서 아주 좋을 것 같으네요. 근데 여기 이렇게 요런 요런 다이도 있어요. 요 다이. 다이 요것도 그냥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요 다이가 하나에 육만 원씩 하는 다이예요. 육만 원씩 하는 다이를 이렇게 지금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키핑동은요, 여기 고가 높아요. 요 천장이 높아가지고 쭉 보세요. 그래가지고 통풍이 아주 원활하게 잘 되고, 여기 이렇게 환풍기도 이렇게 많이 설치가 돼 있답니다. 여기 이렇게 다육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제가 기르고 있는 다육이에요. 다육이가 이렇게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쭉 보세요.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네, 환경이 좋으면은 또 다육이들도 거기에 적응을 잘 시켜놓으면은 이렇게 튼, 튼실하게 잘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다도움의 키핑동에 이렇게 다이가 빈자리가 있어서 오늘은 또 이렇게 저 빈자리를 소개를 해봤어요. 또 다육이, 또 신상 다육이 들어온 게 있으니까 그거 소개하러 갈게요. 여기 보세요. 얘는 누군가요? 어이구, 네. 보시면 알겠죠? 얘 홍등입니다. 홍등 요렇게 있는데요. 얘가요, 엄청 착해졌네요. 어머 세상에. 여기 다돔 농장인데 여기요 삼만 원에 파신대요. <laughs> 삼만 원에 판매하십니다. 요렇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네. 얘가 물 들면은요 정말 아주 그냥 새빨개요. 환상적으로. 그렇게 저도 하나 있는데 그렇게 빨개지더라고요. 그러면 잇꽃, 잇꽂이도 잘 돼. <laughs> 네. 홍등이요 요렇게 삼만 원에 판매해요. 얘 두 점뿐이 없어요. 네, 저 생각 있으신 분들은 빨리 주문하셔야 될 것 같아. 네, 홍동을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여기 또 얘네들은 다 누구야? 어머나, 밭으로 있어, 밭으로. <laughs> 얘요. 여기 이름표가 있네. 아메스트로입니다. 아메스트로 이렇게 밭으로. 어우, 얘네들은 또 언제 또 이렇게 밭에다 다 심으시려고 이렇게 데려다 놓으셨나? 네, 생각 있으신 분은 문의를 해보세요. 얘는 가격이 없네요. 가격표가 없으니까 요 아이들은 문의를 해보세요. 밭에다 심으시려고. 요렇게 분에 안 심어져 있고 요렇게 놨습니다. 네, 아메스트로도 보여드렸어요. 여기 또 다육이 쭉 보이시죠? 또 오늘 새로 들어온 아이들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머나, 벤바디스입니다. 네, 벤바디스 이렇게 자구를 이렇게 지금 요렇게 많이 올리고 있네요. 벤바디스 여기 한 포트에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자구 올린 아이들이 어머 꽤 많이 있네요. 쭉쭉 이렇게 아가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천 원에 소개해요. 여기요 발디도 소개해드려요. 이 발디가 얘가 또 물 들어오면 엄청 이쁘잖아요. 발디. 얘는 이렇게 또 삼도 군생으로 있네. 어머, 얘는 몇 두야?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아, 골드 코인이에요. 골드 코인은 이렇게 복륜으로 노란 금색이 나오죠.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얘도 이천 원이래요. 어머, 뭐 다 이천 원이야? 국민이? 국민이 아이들? 얘는 홍룡월인가? 얘, 얘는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든 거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얘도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가만있어 봐. 하나 들어야 또 군생인 거 이렇게 보여드리지. 요렇게, 요렇게 이쁘죠? 요렇게 또 다글다글하게 또 아가를 올려가지고 군생으로 있습니다. 이천 원이에요. 아이스베리입니다. 아이스베리도 요렇게 이쁘게 있죠? 베리베리한 애들을 요렇게. 베리도 이름이 많더라고요. 요렇게 있는 아이 이천 원에 소개합니다. 핑크 프리티 소개합니다. 핑크 프리티도 얘도 그렇게 이쁘게 물들더라고요. 요렇게 있는 아이 이천 원, 이천 원이래요. 네, 이천 원에 소개해요. 크라시언 라이언이에요. 얘는 근데 철화인데에서 자구를 띄어서 이렇게 심은 거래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네요. 다도움에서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자구 띈 애들 이렇게 심, 심었는데요. 여기서 또 아가를 키우고 있네. 요거요. 요렇게. 아우, 얼른 주문하세요. 얘 저기 이천 원이래요. 이렇게 요, 여기 옆에요. 러블리 로즈도 소개해 드릴게요. 저번에 러블리 로즈 우리 애가 요렇게 쪼글쪼글하네. 요렇게 오므라지고 있는 애 물 주고 왔더니 지금요 요렇게 이쁘게 퐁퐁 이렇게 뻥티가 돼 있더랍니다. 러블리 로즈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예요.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살구미인 금이에요. 지금은 요렇게 복륜으로 노릇노릇하죠. 얘가 이제 요렇게 핑크빛으로 돌아오는 아이예요. 요, 요 살짝 핑크빛이 들어왔죠? 요렇게 이제 핑크빛으로 그렇게 변합니다. 살구미인금 얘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세데베리아 요렇게 있는 아이요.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주 물을 이쁘게 든답니다. 바닐라비스예요. 얘도 아주 저기 자라니까 군생으로 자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바닐라비스 이렇게 있는 아이 삼천 원입니다. 여기 보이는 아이는 핑크베라예요. 핑크베라인데 얘요. 요, 여기서 이제 달궈져 가지고 핑크빛으로 물들죠? 엄청 이뻐요. 아주 제 거 보니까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핑크베라도 이렇게 하나 들어. 얘, 어머, 얘 또 아가도 있네. 얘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이렇게 목대가 있으면서 이렇게 자라는 아이예요. 목대 보이시죠? 어머, 다 아가가 있네. 네, 얼른 주문하시면은 아가 있는 아이들 먼저 네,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 꽃이 아주 예쁜 신동이에요. 꽃이 한번 피면은 한 삼 개월은 가는 것 같아. 제가 그 꽃 보여드렸죠. 제 거. 그렇게 꽃이 오래 가더라고요. 신동 이렇게 있는 아이, 어머, 얘 이천 원이래요. 네. 예쁜 아이 들여서 얘는 뭐 한 두세 포트 이렇게 저기 해서 삽식을 하셔도 그래도 이쁘게 나중에 꽃을 볼 수가 있죠. 신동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laughs> 펜덴스도 여기서 커가지고 자구를 이렇게 쳐가지고요. 이렇게 다발이 좋아졌어. 얘 이천 원이래요. <laughs> 이천 원. 그러니까 요렇게 지금 여기서 자라가지고 달궈진 아이예요. 그러니까 얼른 드리세요. 이천 원입니다. 블랙탑이에요. 블랙탑 요렇게 있는 아이. 얘는 바위솔 종류거든요. 근데 이, 요렇게 바위솔 아이들도 기르니까 재밌더라고요. 자구를 엄청 많이 치더라고요. 저도 길러봐서 작년 일 년 길러고 올해 봤는데 그렇게 자구를 쳐. 블랙탑 얘 이천 원에 소개할게요. 집시예요. 집시도 얘도 물드니까 아주 이쁘던데 얘는 집시 군생이네요. 이렇게 들어 보여서 보여드려야 돼. 이렇게 군생. 집시 군생. 얘는 사 도 군생이네. 여기는요 또 이렇게 오 도 군생도 있어요. 육 도도 있고 뭐. 아유, 집시 군생으로 있는 아이 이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문가디니스는요 여기 입장 가장자리가 그렇게 이뻐. 고, 그게 아주 얘는 아주 그게 아주 포인트더라고요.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문가디니스 이천 원입니다. 원종 복랑금인데요. 여기 밭에서 다도원 밭에서 얘를 엄청 많이 자구를 떼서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제 이만큼 키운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얼른 드리세요. 얘가 삼천 원이래요. 어떤 애가 삼천 원이었었냐면은 아주 작은 애, 요런 애 삼천 원에 그때 막 뿌리 내릴 때 요런 애 삼천 원에 판매하셨거든요. 지금 이렇게 컸어요. <laughs> 근데 그냥 삼천 원이라고 써붙여놨어. 그러니까 내가 삼천 원이라고 소개할게요. 얼른 드리세요. 이런 애도 있고요. 여기 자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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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는 애도 있고, 아유 많아 많아. 지금 엄청 많이 자라갖고 <laughs> 그동안 키워갖고 엄청 많이 컸어. 이렇게 삼천 원에 얼른 드리세요. <laughs> 얘 자라니까 엄청 이쁘더라고요. 샴페인 요렇게 있는 아이요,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근데 아주 물이 이쁘게 들고 있네요. 여기 보세요. 샴페인이 종류가 여러 가지거든요. 뭐 화이트 샴페인, 핑크 샴페인, 뭐 퍼플 샴페인, 뭐 <laughs> 독일 샴페인, 아주 여러 가지예요. 샴페인도. 근데 얘 요렇게 이쁘게 물드네요. 얘는 이렇게 샴페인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아모에나예요. 아모에나가 아주 그냥 이렇게 잎장이 촘촘하게 이렇게 이쁘게 있네. 어머, 근데 물이 <laughs> 이쁘게 들었어. 보라로 이렇게 보라로 물, 엄마 얘 아가 나오는 거 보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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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라로 물들면서 펄까지, 저, 아, 펄이 아니라 분을 입어, 뽀얀 분을 입어가지고 요렇게 이쁘네요. 아모에나 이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플레로 블랑이에요. 잎장이 여기 통통하면서 아주 그렇게 이쁘네요. 여기 보세요. 장미꽃 같으죠? 그러면서 살짝 지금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데, 어머, 잎장 그냥 요 꽃, 요 자체가 그냥 이뻐요. 그냥 아주 완전 꽃이죠? 플레로 블랑 요렇게 있는 아이 삼천 원에 소개할게요. 로비비아 금이에요. 로비비아 금인데 지금은 꽃피네 보여드리려고. 꽃이 요렇게 이쁘게 핍니다. 로비비아 금 요렇게 있는 아이요. 얘는 한 포트에 오천 원이에요. 지금 얘가 꽃이 다 이렇게 폈다가 이렇게 진 겁니다. 꽃이 요런 거 거뭇거뭇한 거 다 꽃이었던 것이 져서 요렇게 돼 있는 거예요. 로비비아 금을 요렇게 있는 아이 한 포트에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얘는 종이 가시 선인장이래요. 얘 잎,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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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얘가 종이같이 생겼다 그래서 이름이 그렇게 붙여졌대요. 종이 가시 선인장 요렇게 있는 아이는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근데 가시가 따갑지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만져도 따갑지가 않네요. 비목단도 보여드릴까요? 얘도 이렇게 지금 꽃이 피네. 비목단. 요, 비목단 얘는 요렇게 있는 아이요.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 루비도나예요. 루비도나 얘도 무탈하게 잘 크더라고요. 저도 얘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잘 커요. 루비도나 이렇게 잎장이 통통한 아이, 얘는 한 포트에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파랑새예요. 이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묵은둥이로 자라면요 엄청 멋있게 자라요. 목대가 이렇게 굵어가지고 쭉 올라와가지고 얼굴이 이렇게 있는데, 아우, 제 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렇게 자라는 파랑새 오천 원입니다. 휴밀리스도 소개해드릴게요. 휴밀리스 이렇게 군생이로는 보세요. 아주 자구가 엄청 많죠? 얘요 구천 원이에요. <laughs> 얼른 드리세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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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애가 몇 개 없네. 네, 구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휴밀리스가 나중에는 아주 연한 맑은 색으로 그렇게 저기 달궈져요. 지금 제 거 그렇게 달궈지고 있더라고요. 엄청 이쁩니다. 오베사예요. 오베사 군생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얘가 이렇게 이쁘죠? 얘는 자라는 게 재밌더라고요. 아주 다글다글다글 그렇게 아주 뭉쳐져 가지고 자구를 치는데 그렇게 이쁘게 자라더라고요. 오배사 군생으로 있는 아이 이만 원에 소개합니다. 황홀한 연꽃 소개해드립니다. 얘도 군생으로 이렇게 있네. 어머나, 네. 여기 금이 이렇게 나오면서 얘는 이렇게 무지로 이렇게 있죠? 황홀한 연꽃 금 이렇게 있는 아이를 오만 원에 소개할게요. 밀리패드예요. 이렇게 돌려볼게요. 이렇게 자구가 이렇게 엄청 이렇게 이쁘게 릴리패드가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 얼만고 하니 삼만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네요. 이렇게. 아, 얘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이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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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손톱끝도 이렇게 이쁘면서 아도니스예요. 아도니스도 엄청 멋지게 자라더라고요. 아도니스 이렇게 있는 아이 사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마디바예요. 마디바가 그냥 요즘 제철이죠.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더라고요. 마디바 지금 이렇게 물 들더라고요. 마디바도 이렇게 있는 아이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마디바도 별 까탈 안 부리고 잘 크더라고요. 팔천 원이에요. 보이는 아이는 화이트 스노우예요. 근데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죠? 물 고파서 물 달라 그러네. 화이트 스노우 이렇게 있어요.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레드벨인데요. 얘 입장 가장자리 물 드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이쁘게. 어머, 어쩌면 아주 다육이 요 맛에 기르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아주 환상이네. 레드벨 요렇게 있는 아이 육천 원이래요. 육천 원입니다. 얘는요, 릴리시나 금인데요. 멋있게 자라더라고요. 릴리시나 금. 어머, 가격도 착해요. 요렇게 있는 아이 오천 원에 소개할게요. 핑크빛이 살짝 돌죠? 그 핑크빛이 돌면서 그렇게 이쁘게 자라요. 누다 금이에요. 누, 금으로 이렇게 복면도로 나왔죠? 누다 금 이렇게 있는 아이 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요렇게 굽다리 요렇게 생긴 분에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이쪽에도 자구가 이렇게 많죠? 누다 금이에요. 금으로 나온 아이들은 또 색감이 제철 돌아와서 물들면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분 포함해서 사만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멀로도 소개할게요. 너 멀론 또 요런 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요. 어머, 얘 이두 이렇게 둥지고 이두로 있는데 아주 멋있네요. 멀로 얘, 얘가 이제 자라면서 군생되면 아주 멋지겠죠. 이런 양쪽으로 이렇게 있는 아이 분 포함해서 사만 원입니다.
여기 간주도 소개해 드릴게요. 얘가요, 요, 여기 물들죠? 아주 환상으로 물들어요. 여기, 요 생장점에 여기서 물들잖아요. 그러면서 올라오거든요. 엄청 멋있게 물이 들어요. 아주 어쩌면 색감이 그렇게 이쁜지 몰라. 간주 이렇게 있는 아이요. 여기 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죠. 롱분에. 얘는 삼만 원에 소개할게요. 프랭크 철화를 소개할게요. 이렇게 부채꼴로 이렇게 철화가 나와야 철화는 이쁘대요. 근데 그렇게 나왔죠? 프랭크 철화 이렇게요. 분포하면서 여기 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 아이 사만 팔천 원에 소개할게요. 요대로 그냥 데려다가 이렇게 놓고 관상하시면서 기르시면 돼요. 아주 이쁩니다. 물도 이쁘게 들어요. 프랭크 철화는. 오늘은 또 다돔농장에 와서요. keeping 다이도 소개해드리고 이렇게 예쁜 다육이도 소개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세요.